안녕하세요. 답이 보인 영어 조은호입니다. 오늘 고2 2019년도 9월 모평 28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안내문 일치 불일치 문제인데요. 다음 문제는 일치하는 거 찾는 겁니다. 어떻게 풉니까? 먼저 보기 읽고요. 보기 읽은 다음에 그에 맞춰서 안내문과 비교해야 되겠죠. 꼼꼼하게 보면요, 여러분 다 맞출 수 있습니다. 그럼 선생님과 함께 보도록 하죠. 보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요. 전원 표시기의 녹색은 이 색깔 때 되게 중요하죠. 녹색일 때는 무슨 상태? 대기 상태를 나타낸다고 하네요. 맞는지 확인할 거고요. 전원 버튼을 몇 번요? 한 번 누르면 전원이 꺼진다고 합니다. 이 횟수와 전원이 켜지는지 꺼지는지 확인해야 될 겁니다. 3번 조이스틱을 위아래로, 위아래인지 옆으로인지 확인해야 되겠죠. 움직이면서 음량을 조절한다. 봐야 되겠고요. 4번 포커스 링을 돌려서 뭐를 맞춘다고요? 이미지 초점을 맞춘다고 하네요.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5번요. USB에 장치해 있는 데이터를 삭제할 수 있다. 삭제할 수 있을지 없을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위에 올라가서 안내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치하는 거 고르는 거예요. 봅니다. 지금 어떤 거에 대한 설명서입니까? 미니빔 프로젝터에 대한 설명서예요. Instruction 하면 설명서란 뜻인 거죠. 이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거죠. 봅니다. 이 LED power indicator 해가지고 이제 얘기하고 있는데요. 빨간색일 때는요, 어쩐다고요? Power standby state. 전원 대기 상태라고 했네요. 이거 1번에 대한 내용인 거였죠? 1번 뭐라고 했습니까? 비교하면서 좀 볼까요? 지금 보면 전원 표시기에 녹색일 때 대기 상태라고 했는데 녹색이 아니라 무슨 색이었죠? 빨간색이었죠. Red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번은 틀린 내용이 되겠죠. 그쵸? 위에 올라가서 더 봅니다. 보면요. 자, 녹색은요, 프로젝터를 키는 거고요. 그리고 operating, 작동시키는 거라고 합니다. 계속 볼게요. How to operate 하면 무슨 뜻입니까? 작동시키는 방법이란 뜻인 거죠. 보면요. 대기 상태예요. 어떻게? 누르면요. 뭐를요? 전원 버튼을 누르면 몇 번요? 한 번 누르면요. 어떻게 된대요? 프로젝트가 on, turn on이 되는 거죠. Turn on. Turn on이 켜다라는 뜻입니다. 프로젝트를 켜기 위해서는 전원 버튼 한 번 누르세요. 이렇게 써져 있네요. 이거 몇 번에 해당되는 겁니까? 보기 봐가면서 볼까요? 보면 2번에 뭐라고 했어요? 전원 버튼 한 번 누르면 어떻게 된다고요? 전원이 꺼진다? 아니죠. 뭐라고 했어? Turn on, 켜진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2번도 틀린 내용이 되겠네요. 그쵸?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요. 누르세요. 전원 누르세요. 전원 버튼을요. 몇 번요? 두 번요. 뭐 하기 위해서요? 프로젝트를 끄기 위해서. Turn off 하면 전원을 끄다는 뜻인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여기 2번에 해당되는 내용이겠네요. 계속 봅니다. 자, 볼륨을 조절하세요. By ing 무슨 뜻이죠? 뭐뭐 함으로써라는 뜻이죠. 뭐 함으로써요? 움직임으로써요. 뭘요? 조이스틱을요. 어떻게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움직임으로써 음량을 조절하세요 라는 내용이 나왔죠. 이거 몇 번이에요? 3번에 해당되는 내용인데 3번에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조이스틱을 위아래로 움직여 음량을 조절한다? 아니죠. 뭐요? Left or right라고 했어요. 오른쪽 왼쪽으로 움직여서 음량을 조절하는 거죠. 그러니까 3번도 잘못된 내용이 되겠네요. 계속 봅니다. 조절하세요. 뭐를요? 포커스를요. 이미지의 포커스를 조절하세요. by ing 또 나왔습니다. 뭐뭐 함으로써, 뭐 함으로써요? rotating, 돌림으로써요. 어떤 걸요? 포커스 링을 돌림으로써 이미지의 초점을 조절하세요 라고 말하고 있죠. 이거 몇 번에 해당되는 거예요? 4번에 해당되는 거죠. 포커스 링을 돌려서 이미지의 초점을 맞춘다. 4번이 맞는 내용이겠네요. 그러니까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또 마저 읽어볼게요. 자, USB 장치를 connecting, 연결하는 것, 연결하는 방법 이렇게 써져 있는 거죠. 자, 봅니다. 연결하세요. 어떻게 USB 장치를요. 어디에요? USB 포트예요. 어디에 있는 이 프로젝터의 USB 포트에 연결하세요. 뭐 하기 위해서? 당신의 컨텐츠 파일을 즐기기 위해서요. 이렇게 말했죠. 지금 계속 봅니다. 당신은요, 어떻게? 쓸 수 없습니다. 데이터를요. 또는요, 뭐 할 수 없어요? 이 delete는 write와 병렬이기 때문에 쓸 수 없고 삭제할 수 없게 되는 거죠. 어떤 걸요? 데이터를요. 뭐로부터? 이 USB 장치로부터 데이터를 삭제할 수 없습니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5번에 관련된 내용인 건데요. 5번에 뭐라고 했습니까? USB 장치에 있는 데이터를 삭제할 수 있다? 아니죠. Cannot delete죠. 그죠? 삭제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번도 잘못된 내용인 거죠. 그래서 이 지문의 답은 몇 번이요? 4번이 되겠네요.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전 다음 문제에서 만날게요.